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지니가 짜잔! 여수 한화 아쿠아플라넷에 놀러왔습니다. 안에는 엄청 귀여운 바다 친구들이 지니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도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지니와 함께 신나게 출발해볼까요? Go go go! 친구들, 지니가 첫 번째로 들어온 곳은 바로 아쿠아 포레스트라는 곳이에요.
여기에 엄청 신기한 물고기가 있어요. 바로 멕시코 장림 열대어인데 눈이 없는 물고기래요.
어두운 동굴 속에 살면서 자연스럽게 눈이 퇴화된 멕시코 장림 열대어는
촉각이 발달되어 눈 없이도 자유롭게 유영할 수가 있대요. 눈이 없다니! 그렇다면 좀비 물고기? 우와! 이것 봐요, 친구들! 물고기의 머리 이마 쪽에 이만한 혹이 있어요.
응? 왜 혹이 있는 거지? 이 친구의 이름은 플라워혼이에요. 사람을 알아보고 잘 따르는 물고기로 물속의 강아지라고 불립니다. 물고기가 사람을 따른다고 하는데 과연 지니가 손을 대면은 물고기가 지니한테 올지?
우쭈쭈쭈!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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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오, 오! 온다! 안녕! 우쭈쭈쭈! <laughs>
지니가
두 번째로 엄청 신기한 물고기를 발견했는데 바로 짜잔! <gasps> 물고기의 몸이 투명해요.
이 물고기의 이름은 glass cat fish. 몸이 투명하여 몸속에 뼈까지 보이는 물고기래요. 우리 친구들도 물고기 속에 뼈가 잘 보이나요?
친구들 이것 봐요! 우와, 너무 예쁘다!
이 물고기 친구의 이름은 혈앵무래요. 웃고 있는 듯한 얼굴을 가진 혈앵무는 몸 전체가 붉은색을 띠는 것이 특징이랍니다. 사람을 잘 따르는 물고기라서 물강아지라고도 부른대요. 과연 이번에는 지니를 따라올지? 이리 오세요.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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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녕. 우와! 저쪽에 있던 혈앵무 친구들이 모두 지니에게 오고 있죠? 짠! 이게 혈앵무 친구들이 좋아하는 밥이래요. 지니가 혈앵무 친구들에게 맛있는 밥을 줘보도록 할게요. 밥 먹을 시간입니다. 혈앵무 친구들 엄청 잘 먹고 있죠? 배고팠니 얘들아?
오, 친구들! 여기 봐봐요. 지니가 상어 다음으로 엄청 무서워하는 바로 피라냐예요.
피라니아는 이빨 있는 물고기의 뜻으로 식인어라는 무시무시한 별명으로 불리는 사나운 육식성 물고기래요. 피라냐가 지금은 천천히 움직이고 있지만 피라냐가 밥을 먹을 때는 엄청 빠른 속도로 이빨을 이용해서 막 물어뜯는다고 해요.
친구들, 배가 고픈 피라니아 친구들에게 밥을 줘보도록 할게요.
이것 봐요!
피라니아 친구들이 배가 고팠는지
엄청 잘 먹고 있죠? 오, 뭐야! <laughs> 무시무시한 이빨로 치고 엄청 잘 뜯어먹고 있어요. 우와! 우와, 벌써 뼈가 보이는데? 분명히 아까 명태가 엄청 통통했는데 순식간에 이렇게 뼈만 남았어요. 우!
친구들, 지니가 이번에 만나볼 친구는 바로 짜잔! 거북이 친구예요. 전 세계에는 놀랍게도 7종의 거북이가 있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우리나라에는 짠! 이렇게 4개의 거북이가 살고 있대요. 그 중에서 지니가 만나볼 거북이는 바로 여기 있는 매부리 바다거북이에요. 입 모양이 뾰족한 부리 모양과 날카로운 톱니 모양의 등딱지가 특징이라고 하네요. 여기 있는 아쿠아리움에서 태어난 지 60일 된 아기 거북이가 있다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우와! 여기 봐봐, 친구들! 엄청 조그맣다!
아기 거북이가 2마리나 있는데 열심히 헤엄치고 있죠? 친구들, 지니가 손에 들고 있는 요게 바로 거북이 친구들이 좋아하는 밥이래요. 새우랑 전갱이가 있다고 하는데 뒤에 보이는 작은 거북이들은 입이 작기 때문에 짜잔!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밥을 줘야 된다고 해요. 그럼 지니가 거북이 친구들에게 밥을 줘보도록 할게요. 맘마 먹을 시간입니다. 지니가 주는 밥을 엄청 잘 받아먹고 있죠? 여기 봐봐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닥터피쉬 친구들이에요. 지니가 손을 넣으면은 손에 있는 각질을 청소해준다고 하는데 어디 한번 얘들아 안녕, 나의 손을 청소해주겠니? 우와!
맛있다.
지니의 손에 각질이 그렇게 많았니? 우와! 얘들아 이제 안녕, 청소해줘서 고마워. 여기 아래에 있는 친구의 이름은 파코라는 친구래요. 안녕 파코야. 여기서 퀴즈! 파코라는 물고기 친구들이 사람들과 닮은 부분이 있다고 해요. 과연 이 물고기는 사람의 어느 부분과 닮았을까요? 바로바로 정답은 이빨! 파코 친구는 이렇게 이빨을 가지고 있는데 이 이빨이 사람의 이와 닮았다고 해서 인치어라고도 불린대요.
지니가 바닷속에 물고기 친구들과 함께 있는 것 같죠?
지니다. 지니가 물속에 들어왔어. 이게 무슨 일이야?
짜잔! 지니가 이렇게 옷을 갈아입은 <laughs> 이유는 바로 참물범 친구들에게 밥을 줘볼 거예요. 함께할
김민유 사육사입니다.
와! <laughs> 선생님, 물범 친구들은 어떤 종류의 밥을 먹나요?
네. 청어, 고등어, 이면수어, 양미리, 열빙어 이렇게 5가지의 먹이를 먹고 있어요.
오, 그러면 지니가 만나볼 친구들은 도대체 누구예요?
자, 지금 만나보실 친구들은 참 물범이라는 친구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백령도에 서식하는 친구들이고 이 안에는 7마리의 친구들이 살고 있습니다.
7마리의 물범 친구들이 있다고요?
네.
지니 빨리 보고 싶어요. 들어가 볼까요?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안녕.
지니 밥 들어왔다. <laughs>
친구들, 지니가 10살 친구인 다온이 친구에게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짠.
오, 잘 먹는다.
양미리.
어이, 잘 먹는다.
맛있게 얌얌.
우와! 사냥을 할 때만 이빨을 쓰고 그냥 먹이를 먹을 때는 이빨을 쓰지 않는다고 해요.
안녕. 안녕. <laughs> 나 간다. 안녕. 바이바이. 친구들, 펭귄 친구들이 물속에서 사냥하는 것처럼 이렇게 물고기를 물에다가 던져주면은 물속에서도 밥을 먹는다고 해요. 지니가 던져볼게요.
물고기가 갑니다!
<laughs> 점프 점프! 그렇지! 와! 친구들, 여기 봐봐요. 여기가 바로 물고기 친구들이 엄청 많이 살고 있는 메인 수조래요.
봐봐! 엄청 크죠?
지니가 물고기 친구들 만나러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띠띠! 친구들! 쉿! 여기 보면은 상어가 지금 잠을 자고 있나 봐요. 여기 안에는 상어랑 가오리랑 거북이 친구들이 살고 있대요.
저기도 보면은 가오리 친구 진짜 크죠?
친구들, 여기 메인 수조 안에 있는 물고기 친구들을 더 가까이서 볼 수 있는 투명 보트를 타는 게 있다고 해요. 지니랑 함께 타러 가볼까요?
우와, 지니 발 밑에 투명 보트로 물고기 친구들이 보이고 있죠? 거북이다, 거북이! 상어 지느러미가 물 밖에 나와 있어요. 우와, 진짜 커요! 우와! 지금 지나간 엄청 큰 가오리의 이름이 흑가오리래요.
친구들, 지금부터 지니가 물고기 친구들한테 먹이를 줘보도록 할게요. 받아라!
우와! 물고기들이 순식간에 먹고 있죠?
한 번 더. 나의 새우를 받아라!
거북이 친구도 먹고 있다. 망치 상어도 있어요, 친구들.
이렇게 눈 옆으로 달린 상어 알고 있죠, 친구들도. 우와, 이렇게 큰 물고기는 또 도대체 누구일까요? 아시안 아로와나는 복을 주는 물고기로 몸 색상에 따라서 세 가지로 구분이 된대요. 몸 전체가 금빛을 띠는 금용, 선명한 붉은빛을 띠는 홍용, 마지막으로 녹색 광택을 띠는 청용.
어? 여기 봐봐요, 친구들. 여기는 물고기 친구들이 사는 아파트인가 봐요. 101호, 201호, 301호.
아파트 안에는 붕장어 친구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어요.
내 집은 201호. 101호에는 물고기가 너무너무 많아.
301호 나는 혼자 살고 있지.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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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빠밤! 친구들, 뒤에 있는 무시무시한 상어는 바로 sand tiger shark래요. Sand tiger shark는 무시무시한 이빨을 가지고 있지만 성격은 온순한 편이라고 해요.
와, 이게 바로 샌드 타이거의 턱뼈라고 해요. 엄청 무섭다, 친구들. 상어 이빨도 만질 수가 있대요.
지니가 한번 상어의 이빨을 만져볼게요.
우와, 진짜 뾰족해요.
아야! 자, 오늘은 지니가 여수 아쿠아플라넷에서 다양한 바다 생물들을 만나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지니는 다음에 더 신나는 곳에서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